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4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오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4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함께 큰 목소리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지혜가 있으면 공부를 더 잘할 수 있고, 지혜가 있으면 자녀를 더 잘 양육할 수 있고, 또 지혜가 있으면 사업을 더 잘 운영할 수 있고, 또 지혜가 있으면 어떤 선택이든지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기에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아, 우리에게, 나에게 지혜가 필요하구나 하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혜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또 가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지혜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고 계시는데요. 잠언 3장 14절과 15절 말씀에 보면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혜가 은보다도 귀하고 정금보다도 낫고 진주보다도 낫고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와 비교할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잠언 3장 16절과 17절 말씀에 보면 그의 오른손에는, 그러니까 지혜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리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평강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모하는 장수, 부귀, 즐거움, 평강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어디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말하는 겁니까? 맞습니다. 바로 지혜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이 지혜의 가치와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지혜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잠언 4장 7절 말씀에 보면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뭘 얻으라고요? 지혜를 얻으라. 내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 그러니까 명철은 understanding이라고 이해하는 능력을 말하거든요. 그 명철을 얻을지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지혜를 얻기 위해서 알아야 할 세 가지 사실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첫 번째 사실은 바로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누가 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 같은 경우에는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었고, 또 노예로 살다가 성범죄자라는 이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무려 30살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던 대단한 인물인데요. 사도행전 7장 10절 말씀, 9절과 10절 말씀을 읽어보면 요셉에게 있었던 이 지혜를 누가 주셨다고 말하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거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7장 9절과 10절에 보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뭐를 주셨다고요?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요셉에게 있었던 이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니엘 같은 경우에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음에도 불구하고 바벨론과 또 페르시아의 왕들에게 인정을 받고 바벨론에서도 총리를 지내고 바벨론이 망한 다음에 페르시아에서도 총리로 지내고 무려 합쳐서 60년 동안이나 총리로 지냈었는데요. 다니엘 1장 17절을 읽어보면 다니엘이 이렇게 지혜로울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다니엘 1장 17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다니엘이 지혜로울 수 있었고 무려 60년 동안이나 총리로 지낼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뭘 주셨기 때문이라고요? 지혜를 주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요셉도 그렇고 다니엘도 그렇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잠언 2장 6절을 읽어보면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신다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지혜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기 원하고 또 그 지혜가 가져다주는 많은 유익한 것들을 누리기 원한다면 우리는 첫째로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경외합시다.
그러니까 잠언 9장 10절을 읽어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합니다. 이 근본이라는 말은 비기닝이라고 해서 이 시작점, 출발점, 그러니까 지혜가 시작되는 그 출발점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시편 111편 10절에도 보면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뭐라고요? 근본, 시작점이라고, 출발점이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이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한다라고 하는 말은 과연 어떤 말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한다라고 할 때 이 경외하다라는 말을 히브리어로 살펴보면요, 이루아라고 하는데요. 이 이루아라는 말은 존경하는 마음으로 삼가 조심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경외하다라는 말을 잘 안 쓴단 말이에요. 학교에서 선생님이 얘들아 부모님을 경외해야 돼 이런 말 안 쓰잖아요. 우리가 선생님을 보고 우리가 선생님을 경외해야지, 목사님을 경외해야지 이런 말 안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경외하다라는 말이 막연하게 들릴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저는 담임 목사님을 존경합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을 저는 좋아합니다. 그리고 어려서부터 담임 목사님을 뵈서 그런지 제가 7살 때 세계로 교회에 왔거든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담임 목사님을 뵈서 그런지 담임 목사님을 찾아가서 어떤 이야기를 드리고 말씀을 드리고, 때로는 어떤 힘든 일이 있을 때 담임 목사님 찾아가서 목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라고 하기가 전혀 부끄럽지도 않고 어렵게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좋아하고 편안하다고 해도 저는 담임 목사님을 대할 때 함부로 대하지 않는 거예요. 담임 목사님께서 뭔가를 하라고 하셨을 때 에이 목사님 그거는 목사님 알아서 하세요 라고 하지 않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목사님께서 갑자기 교육자 회의를 한다고 했을 때, 우리 교회는 갑자기 교육자 회의를 하거든요. 갑자기 교육자 <laughs> 회의를 한다고 했을 때 목사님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그냥 줌으로 하시죠 라고 하지 않는단 말이죠. <laughs> 그러니까 좋아하고 편안하게 생각하지만 동시에 존경하고 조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에 담임 목사님을 대할 때에 함부로 대하지 않는 겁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면 그 말씀을 가볍게 생각하지 않고, 담임 목사님께서 뭔가를 하라고 하시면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담임 목사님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 거예요. 좋아하고 편안하게 생각하지만 동시에 존경하고 또 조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에 목사님을 대할 때에 이렇게 조심해서 함부로 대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을 이렇게 대하는 것을 성경에서는 경외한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 제가 하는 이야기를 듣고 이러한 행동이 과연 하나님을 경외하는 행동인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행동인지 한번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인생의 무거운 짐을 자기가 짊어지겠다고, 그리고 자기 힘으로 뭔가를 해보겠다고 주일에도 주님 앞에 오지 않는 이러한 행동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행동일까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행동일까요? 맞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행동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행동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고 말씀하셨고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을 믿지 못하고 주님 앞에 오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행동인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기도할 것을 말씀하셨는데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할 때에 응답하겠다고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전에 기도도 하지 않고 또 밥 먹을 때도 대충 의자 빼고 앉으면서 대충대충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행동일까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행동일까요? 맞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당연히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행동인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의 것을 염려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십일조를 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행동일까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행동일까요? 목소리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laughs> 당연히 이러한 행동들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행동인 겁니다. 그 사람의 개인적인 사정이나 상황을 들었을 때에 당연히 목회자로서 그 사람의 상황에 공감할 수 있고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겠지만 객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그러한 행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행동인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행동인지를 판단했을 때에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행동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제가 만약 초등 1부 예배 시간에 아이들한테 광고를 하면서 얘들아, 우리 다음 주에는 치킨 파티를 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몇 명 아이들이 밖에 나가서 자기들끼리 카페에 가서 앉아서 이렇게 음료를 마시면서 하는 얘기가, 야, 다음 주에 치킨 파티 안 해. 야, 목사님 말 믿나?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이거는 저를 뭐 하는 행동일까요? 이거는 <laughs> 저를 무시하는 행동입니다. 이거는 저를 무시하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믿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행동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만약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고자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거예요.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아도 만물의 창조주이시면서 만왕의 왕이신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으면 그 말씀을 가볍게 생각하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마지막 세 가지 사실은, 세 번째 사실은 뭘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사실을 더 알아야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지혜로운 자와 함께 해야 하고 이것은 곧 예수님으로 연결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잠언 13장 20절 말씀에 보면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는다고 말씀하고 계시듯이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과 함께 해야 한다는 겁니까? 지혜로운 사람이랑 함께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일을 하더라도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 해야 하고 밥을 먹더라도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 해야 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저는 참 세계로 교회에서 사역하는 게 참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목사님께서 어떠시기 때문에요? 지혜로우시기 때문에 세계로 교회에서 사역하는 게 참 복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지혜로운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과 함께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자와 동행할 때에 지혜를 얻는다는 말씀은 예수님과 동행할 때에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말씀으로도 이해할 수 있는데요. 왜 그렇게 이해할 수 있냐면 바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지혜 그 자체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1장 30절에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다고 기록되어 있듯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이 땅에 오신 지혜 그 자체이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지혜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누가복음 2장 47절에 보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고, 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지혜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골로새서 3장 16절 말씀을 읽어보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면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친다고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혜 그 자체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하게 거하게 되면 우리 안에 풍성하게 있는 이 하나님, 지혜 그 자체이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우리에게 지혜를 가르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지혜 그 자체이신 예수님과 동행함으로써, 예수님과 함께함으로써 우리들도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어떻게 지혜를 얻을 수 있는지를 함께 살펴봤는데요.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얻을 수 있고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의 일상 속에서 반드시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혜를 얻기 위해서 뭘 알아야 한다고요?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다. 두 번째, 하나님을 뭐 함으로 지혜를 얻을 수 있다고요? 경외함으로 얻을 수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 누구와 함께함으로 지혜를 얻을 수 있다고요? 지혜로운 자. 그 지혜로운 자는 곧 예수님 맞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부를 때에 아버지라고 편안하게 부릅니다. 그래서 뭐만 하면 아이고 아버지, 아이고 주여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한번 손들어 봅시다. 나는 이번 주 월요일부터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아이고 아버지, 주님, 주여, 아버지라는 말을 한 번이라도 해본 적이 있다. 한번 손들어 봅시다. 많으시네요. 저도 했습니다. 우리는 뭐만 하면 아버지 하면서 하나님을 편하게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묵상할 때 하나님의 은혜, 자비, 사랑에 대해서 주로 많이 묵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자비, 사랑에 대해서만 주로 묵상을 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우리 집에 있는 아빠 정도로 생각하는 겁니다. 집에 들어가면 이렇게 편안하게 옷 입고 누워서 소파에 누워서 TV 보고 있는 그런 아빠, 아빠가 뭐 잔소리하면 하지마 하면서 문 쾅 닫고 들어가는 그런 아빠 정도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편하게 생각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생각할 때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거 아니라고 말씀하셔도 내가 좋고 내가 맞다고 생각하면 끝까지 내 고집대로 하고, 하나님께서 이게 맞다라고 말씀하셔도 내가 하기 싫으면, 내가 마음에 안 들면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생각할 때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만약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받고 싶고 그 지혜가 가져다 주는 그 놀라운 것들을 누리기 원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지혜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지혜이신 예수님과 항상 동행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저를 따라하도록 합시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지혜를 얻읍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지혜가 필요한데 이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에게 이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저를 포함해서 여기에 모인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님과 동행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마음껏 누리며 이 지혜가 가져다 주는 많은 놀라운 복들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